엉엉거리고 울고 어쩔 수 없이 자기 일에 죽어야 되냐 어째야 되냐 이런 사람들이 개 중에 있어요.
음.
근데 신은 결국 죽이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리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신적으로도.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질문은요, 이 신내림 관련한 질문인데, 이 신내림을 내린다고 해도 정말 무당이 돼야 되는 팔자가 정해져 있는 건지, 그리고 만약에 무당의 팔자가 정해져 있다면은 정말 무당이 돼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무당이 돼야 되는 건지 한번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아, 무당이 돼야 되는 사람은 어려서부터 품파가 많아요. 품파가 많고 가정생활도 원만하지 못하고 또 어떻게 보면 금전으로 환란을 또 많이 겪어야 되고 인간으로 환란을 많이 겪어야 되는 사람. 그리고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꼭지가 탁 타서 오는 사람은 얼굴에 나 무당하고 써진 것 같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무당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 또 이제 뭐 웃대서부터 불리던 불의가 있는 사람네 자손들, 음, 이런 사람들이 오면 흔히 신병을 앓고 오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음.
신병을 앓는다는 건 몸이 아프던가 이유 없이 병명이 안 나오던가 또 그냥 버티고 버티고 고집부리고 자기가 그냥 신하고 뭔지 접신을 하고 심장이 뛰고 머리 아프고 잠을 못 자고 꿈속에서 헤매고 이러면서 자기가 느낌은 어느 정도 알면서 나는 아닐 거야, 신이 아닐 거야 이러면서 오는 사람들이 대중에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백 퍼센트 신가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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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물이 있기 때문에 신을 안 받으면 더 병이 악화가 돼서 힘들고 어렵고 중병에 드는 그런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버티고 버티다가 뭐, 뭐 무슨 암이다 뭐다 이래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이 와서 이제 내림굿을 하고 치유를 하고, 예, 신을 열심히 또 받아서 모시고 기도하고 매달리고 어, 이러다 보면은 또 이제 그 완치가 되고 건강한 분들이 더러더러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렇게 신이 한번 흔들면 신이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오면 그거는 이제 뭐 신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 낮과 밤이 바뀌는 그런 상황이 돼요. 낮에는 병든 닭마냥 비실비실 졸고 밤에는 눈이 반짝반짝하고 잠이 안 오고 뭔지 모르게 막 심장이 뛰고 괴롭고 막 이래요.
음. 음.
잠을 못 자고 앉았다 섰다 막 이러고 이래.
음. 음.
이런 분들이 신기가 많은 그런 분들이 많고 또 이제 뭐 한 가지를 또 나누자 보면 신기가 조금 있긴 있는데 불리지 못하는 신, 인간 여럽을 해야 되는 신, 사람 관계를 많이 가져야 되는 신, 또 사람으로 인해서 영업을 해야 되는 그런 사람도 없잖아 있어요.
음. 음.
고집스럽고 또 이제 뭐 자기가 신적으로 뭐 나는 신이 같은데 이러는데 그런 사람 못 불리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음. 음.
그런 사람들은 음, 일종의 이제 뭐 변화가 많지, 변덕이 많고, 예, 이렇게 우둔하고 강직하지 못하고 가벼운 무게에 신을 내모셨다 들여모셨다 이런 사람들은 신을 받으면 안 돼요.
음,
신을 받아야 망치기만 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왜 개중에 신기가 있는 많은 사람들이 많이 와요.
음, 음,
그냥 뭐 분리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사람들이 오면 신주단지나 어방알이나 뭐 어, 대감을 모시던 또 뭐 신주 칠성 불사를 모시던, 옛날에는 이북으로 얘기하면 칠성을 모시고 업을 모셔놓고 빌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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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집마다.
음,
음, 그렇게 하면서 금전으로 재물로 불려달라고 영업으로 사업으로 불려달라고 해서 그렇게 가는 사람도 더러 좀 많아요.
음, 음,
어, 안 가고. 그리고 이제 뭐 일 년이든 삼 년이든 한 번씩 구슬하며 재수굿하고 신풀이 흥풀이 살풀이 구슬하면서 영업을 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어요.
어, 음,
어, 자기가 또 불신하고 신을 받기 싫어하고 죽어도 안 간다고 이러는 사람, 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신이 섣불리 오는 사람들이 이제 그런 사람들이 더러 있고, 신이 안 강하게 오는 사람은 못 견뎌요. 흔들고 너무 아프고 잠 못 자고 괴롭고 금전도 밑바닥이 돼요.
음,
많은 금전이 있고 부유하게 살다가 신이 흔들면 한 이, 삼 년에 다 까먹고 거지가 되는 밑바닥이 돼서 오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러기 약은 사람들은 그러기 전에 신기운이 있고 그러면 바닥을 치질 않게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가 힘들고 어렵게 그런 일을 겪지 않은 사람들은 그 미리 와서 내림을 하고 물두시정 불두시정 빌면서 차근차근 순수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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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최악까지 가면 고집 부리고 다 흔들고 다 털고 그냥 뭐 우연찮게 그 금전이 우연찮게 그냥 나가요.
음,
생각지도 않게. 그러면 거지가 되고 진짜 뗄거리 먹을 것도 없이 와서 그냥 엉엉거리고 울고 어쩔 수 없이 자기 일에 죽어야 되냐 어째야 되냐 이런 사람들이 개중에 있어요.
음, 음,
근데 신은 결국 죽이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리가 돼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신적으로도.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 정말 그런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보면 정해져 있는 거네요.
그렇죠. 사주팔자에 나무당하고 얼굴에 써 있어요.
어.
아예 정해져 있어요.
아,
딱 보면 아, 너 무당해야 되겠구나. 또 전화로 이렇게 전화 상담을 할 때도 목소리 딱 들으면 아, 너 무당해야 되겠구나.
음, 음.
무당이구나. 이거 느낌이 있어요.
어, 아.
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정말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지 혹은 내 신의 길을 가지 않아도 되는 사람인지 알고 싶다면은 제일 정확한 거는 점사를 한번 봐서 판단을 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겠네요.
그렇죠. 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네.